헌법재판소가 선입선출 원칙과 윤석열 탄핵 심판을 최우선 심리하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한덕수 총리 탄핵 선고일을 먼저 지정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대국민 약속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 헌재의 진정성을 불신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국민에게 총칼을 겨누고 국가 존립을 위태롭게 한 윤석열을 하루빨리 심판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불의를 단죄하지 않으면 정의로운 미래도 없습니다. 친일 부역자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과거는 군사 독재의 씨앗을 잉태했습니다. 또 청산하지 못한 군사 독재는 검찰 독재 정권과 내란으로 이어졌습니다. 또다시 불의한 과거사를 대물림해서는 안 됩니다. 일상의 회복을 기다리는 국민들에게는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고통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십시오. 그것이 헌법 수호기관으로서의 책무이며 정의로운 역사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윤석열 심판이 가까워질수록 정부와 여당, 대통령실 곳곳에 숨어있던 내란 세력의 저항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 내의 내란 반역의 수괴는 위헌 현행범인 최상목입니다. 최상목 대행이 법률의 의무로 명시된 내란 상설특검 추천 의뢰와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한 것은 자신이 내란 공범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헌재 결정에 불복하면서 국민에게는 헌재 결정을 존중하라는 이율배반적인 언동을 자행하는 최상목의 후한무치는 명백한 탄핵감입니다. 국민께 용서를 구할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린 내란 수괴 대행 최상목 부총리 앞에 놓인 것은 법과 국민의 심판뿐입니다. 예고 살인범 김건희가 대한민국 거리를 활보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경호처에게 총 갖고 다니면 뭐하냐라고 질책하고 이재명 대표를 쏘고 싶다라는 예고 살인범 김건희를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공권력을 악용해서 살인까지 저지를 수 있다는 김건희의 범죄적 발상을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도 자신을 향한 특검법 통과가 임박하자 철없는 오빠를 다그쳐서 벌인 짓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대통령 권력을 자신의 것인 양 악용해서 온갖 국정농단, 부정부패, 비리행위를 자행한 대통령 참칭 여사 김건희에 대한 구속 수사가 시급합니다. 민주당은 어제 통과시킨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국정농단의 범죄 행위와 그 실체를 낱낱이 밝혀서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